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메디코스바이오텍의 김순철입니다. 영화 슈퍼맨에서 즐거웠던 기억을 가지고 있을 텐데요. 슈퍼맨의 주인공이었던 크리스토퍼 리버는 승마 중 낙마하여 목뼈가 부러지는 바람에 척수가 손상되어 얼굴을 제외한 신체가 마비되는 사고를 당했습니다. 그 후 많은 치료를 노력하였으나 손가락만 까딱할 정도로 밖에 치료가 되지 않았는데요. 결국은 사고 후 10년 만에 심장마비로 사망하게 된 아픈 사연이 있습니다. 척추 손상은 척추 가운데를 지나는 신경이 손상되어서 우리 뇌와 신체 간에 신경 전달이 되지 않아서 운동기능을 상실하거나 감각을 잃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심한 경우 장기의 기능 부전이나 신체가 마비되는 등 후유장애도 심각합니다. 이렇게 척추 손상을 입은 환자들은 매년 50만 명씩 생겨나고 있고요. 건강한 일반 사람들보다도 사망률이 5배 높아진다는 연구 보고서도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척추 손상 치료제의 개발이 정말 시급한 상황이 되겠습니다. 척추 손상은 근본적으로 치료가 불가한 질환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이유가 다른 조직과 달리 신경조직은 손상된 이후 회복이 무척 힘든 조직이기 때문입니다. 현재 나와 있는 척추 손상 치료법은 병의 악화를 막거나 합병증을 최소화하는 데 그치고 있습니다. 많은 제약회사들이 근본적인 치료를 위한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지만 아직 상용화되어 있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최근 손상된 조직을 새 살로 채워서 회복하는 줄기세포와 세포이식 치료법이 소개되어서 근본적인 치료제가 되지 않을까 많은 기대를 했었는데요. 살아있는 세포를 이식하다 보니 이식하는 자체도 힘들고 이식이 되었더라도 생존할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낮습니다. 그러다 보니 재생보다는 2차 손상을 최소화하는 치료법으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의도하지 않았던 세포가 분화되어서 암세포로 변형될 수 있는 안정성을 보장할 수 없는 치료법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척추 손상 치료를 보다 쉽게 적용할 수 있고 효과적인 치료제의 개발이 아주 절실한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만약 동영상에서 보시는 것 같이 척수가 손상된 쥐가 걸을 수 있을 만큼 획기적인 신약이 있다면 여러분들은 과연 믿을 수 있겠습니까? 저희 메디코스 바이오텍은 창상치료 전문가의 노하우와 생명과학 전문가의 기술을 접목하여서 척수 손상치료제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가진 핵심 기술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성장인자 조합입니다. 성장인자는 우리 몸속에서 조직을 재생을 촉진시키는 물질로 화장품이나 상처치료제 등에서 보신 기억이 있을 겁니다. 성장인자를 몸 바깥에서 바른 게 아니라 우리 몸속의 조직을 재생시키려면 생체 이식에 적합하고 견고하고 약물을 잘 유지시켜줘야 되는 까다로운 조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많은 연구 결과 끝에 이러한 약물을 잘 유지시킬 수 있는 새로운 물질로 거미실크 단백질을 주목하게 되었습니다. 거미실크 단백질과 성장인자의 조합을 통해서 조직의 재생과 회복에 아주 효과적이라는 사실을 저희는 확인했습니다. 거미실크의 단백질은 철보다 5배 강하고 나일론보다 탄성이 월등히 뛰어난 물질로서 우리 몸속에서 분해가 잘 되고 이식 후 회복 후에는 제거 수술을 하지 않아도 될 만큼 생체 적응성이 굉장히 좋은 물질로 다양하게 제형할 수 있는 아주 장점이 많은 생체 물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저희는 거미실크 단백질이 재생과 회복에 최적화된 생체 재료라고 믿고 있고 또 확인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거미실크를 왜 지금까지 사용하고 있지 않을까요? 그 이유는 자연적으로 채집할 수 있는 양이 굉장히 소량이고 거미가 공격적이고 영역 다툼이 심하기 때문에 대량 재배를 통한 생산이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많은 회사들이 생물학적 공법으로 합성물을 만들려고 했지만 굉장히 낮은 수율을 건졌고요. 그 수율에 비해서 생산에 투입된 비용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사업성이 없어서 다들 포기했습니다. 하지만 저희 메디코스 바이오텍은 해외 타 기업보다도 7배 높은 생산 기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게 가능한 첫 번째 이유는 저희는 대사경화를 통해서 대장균을 변형해서 거미실크 단백질을 생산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합성 생물학 기반의 플랫폼을 적용해서 만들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제작된 균주의 발효를 통해서 7배 높은 생산성 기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거미실크를 가지고 척수, 저희가 가지고 있는 성장인자와 조직 재생 포뮬러를 만들어서 척수가 손상된 쥐에다가 적용을 해보았습니다. 그 결과 약물 치료를 하지 않은 쥐와 약물 치료를 한 쥐를 비교를 해봤는데요. 약물 치료를 하지 않은 쥐는 3일이 지나 28일이 지나도 여전히 걷지를 못했습니다. 이에 반해서 약물 치료를 한 쥐의 경우에는 3일째는 전전히 걷다가 28일째는 이렇게 뛰어다니는 모습을 동영상을 통해서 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게 정말 치료가 된 것인지 확인하기 위해서 저희는 조직검사를 해보았습니다. 이 그림이 조직검사의 결과이며 초록색 부분이 신경섬유인데요. 약물 치료를 하지 않았던 쥐의 조직을 검사를 해보니 보시는 것 같이 신경섬유가 거의 없었습니다. 하지만 약물 치료를 한 쥐의 조직을 검사를 해보니 일반 쥐보다도 월등히 많은 신경섬유가 재생이 되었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성장인자 조합과 거미실크 단백질이 척추 재생 효과의 가능성이 있다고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가진 성장인자 조합과 거미실크 단백질을 통해서 저희는 신경조직, 세포조직, 두피조직을 재생하고 회복하는 데 다양한 프로젝트를 지금 현재 하고 있습니다. 척추 재생은 아산병원 이성주 교수님과 하고 있고요. 상처 치료제는 연세대학교 이필호 교수님과 지금 현재 하고 있습니다. 두피 조직 재생을 위해서는 우리나라에서 유명한 모발이식 병원 중에 하나인 메가그래프트와 공동으로 개발해서 제품을 출시했습니다. 피부 재생을 위한 화장품은 DM 성형외과 같이 현재 공동 연구 중에 있습니다. 저희는 더 많은 사람들이 건강하고 아름답게 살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저희 회사의 설립 목적이며 비전이기도 합니다. 아무도 시도 않았던 기술을 가지고 아무도 가지 않는 길을 저희 팀원들과 묵묵히 연구하면서 새로운 기술을 상용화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